도서출판 열린 포구에서 출간한 실전적 천수를 홍보하는 영상을 먼저 보내드립니다. 내 사주 내가 본다. 실전적 천수 A4형 크기로 484페이지고 전 페이지가 칼라판입니다. 실전적 천수는 고리타분한 옛날 명리서 적천수가 아닙니다. 사주의 기초만 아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실전적 천수 한 권으로 유튜브에 등장하는 수많은 사주 동영상의 수준을 확인하시고 평가까지 하실 수도 있습니다. 교보문고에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미국이나 캐나다에 계시는 분이라면 아마존에서 SILJEON을 엔터하시고 실전적 천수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도서출판 열린포구. 안녕하십니까, 라타로입니다. 오늘은 이해찬 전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사주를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잊혀진 것 같은 분이었는데 오늘 LH 사건 등이 일어나니까 윗사람은 깨끗해지는데 아래 사람이 문제다라고 말했던 것 같습니다. 자기는 윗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나머지는 전부 아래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사주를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임진, 정미, 정사. 시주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사주는 시주를 알지 못해도 이 사람의 성격, 이 사람이 살아온 길, 인생의 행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사주가 젊은 사람의 사주라면 앞으로 이 사람, 젊은 사주의 사람이 걸어갈 인생의 행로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화가 셋, 수가 하나, 토가 둘. 화가 셋, 수가 하나, 토가 둘. 사주 중에서 3주뿐이고 6자뿐입니다만 지금 인성인 목과 재성인 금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금은 정사일주의 지지 사화 안에 경금으로 들어 있습니다. 재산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는 것입니다.
화가 셋, 수가 하나, 토가 둘입니다. 어쨌든 인성과 재성은 원국에서 보이지 않습니다. 이 사주는 일간 정화를 통해서 비견과 같이 비견급제가 같이 일간을 중심으로 해서 똘똘 뭉쳐 있습니다. 3주뿐이기 때문에 이것을 이 사주를 약신약이라고 말하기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만, 약신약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만은 약신약으로 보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사주는 이렇게 비견과 겁재가 일간을 중심으로 해서 똘똘 뭉쳐있기 때문에 대단히 강한 사주, 기질이 강한 사주, 자기의 의사나 의욕이 대단히 강한 사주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월지, 미토의 지지, 미토가 식신이고 대, 그 다음에 연지, 진토가 상관이고 쇠, 식상이 다시 말해서 대왕쇠에 놓여있기 때문에 대단히 잘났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자신이 잘났다는 선민성이 대단히 강할 것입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이 사주는 정관이 상관을 초년에 바로 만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다시 말해서 상관, 경관이 초년에 일어난다는 의미입니다. 자신이 택했던 공부, 하려고 했던 공부를 하지 않고 엉뚱한 방향으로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사주는 무지무지하게 욕심이 많은 사주입니다. 남으로부터 많은 것을 빼앗았지만 어느 날 다 갑자기 빼앗길 것 같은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이해찬은 정사일주입니다. 정사일주의 기본은 살모사 같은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아마 배우자의 관계도 별로 바람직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살모사 같은 모습으로 배우자를 대하는데 배우자의 관계가 좋을 리 없습니다. 그저 사회적으로 출세했으니 참고 살아갈 것입니다. 이 사주는 곡각, 음인, 간여지동, 대단히 고집이 세고 나름대로의 논리로 말을 잘할 것입니다. 집요하고 집착하는 일 때문에 말년에 고생을 할 것입니다. 엄인일주에다가 편인이라는 것이 바로 집착과 집요로 나타날 것이란 것입니다. 이번에 대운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 사주는 화, 수, 목이 없어서 화수미제, 수화미제의 모습으로 나타나지만 통관도 시원치 않지만 화생토, 토생금 했지만 죄송합니다. 화생토까지 했지만 토생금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지만 19대운, 29대운, 39대운까지 금이 나타나서 재성이 나타나서 토생금의 모습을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3구대운 후반부부터 4구대운, 5구대운까지는 금생수까지 되는 정도로 대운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그 대운의 노릇도 6구대운부터는 대운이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갑목, 인목이 6구대운에 나와서 인성이 일간을 생해주는 것 같지만 강한 인성이 나타나기 때문에 일간이 그것을 받아들이고 감당을 못하는 상황이 되어버립니다. 6구대운이 대단히 버거운 대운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자, 여기에서 다시 세운, 류년, 세운, 류년, 연운이라고 표현하는 세운이 비겁이나 인성이 오면 대단히 힘들어집니다. 그것이 바로 2024년에 오고 있습니다. 갑진대운이 대단히 힘든, 넘어가기 힘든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2024년 갑진대운만 잘 넘어가면 또 10여 년 이상 사실 수 있습니다. 이 사주는 근본적으로 욕심덩어리에다가 선민성, 제잘났다는 선민성이 대단히 강한 사주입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으면 오래 사실 수 있는데 집착이나 집요하게 집착을 하게 되면 단 이제는 인생이 끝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